야, 이니입니다. 랜덤으로 나오는 스킬로 탱크를 강화해서 좀비들을 막는 랜능탱. 이번엔 랜능탱의 함대를 이끌어봤는데요. 이게 배 합동기가 예전에는 너무 안 좋았거든요. 그런데 이번 패치로 개편돼서 엄청 좋아지고 멋있어지기까지 해서 당분간 랜능탱의 배 메타가 유행할 것 같네요. 와, 이게 함대지. 자, 그럼 랜덤 능력 탱크 출발! 4인 플레이. 4인 플레이면 쉽지 않거든요. 4인 플레이면 열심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스네고 바로 가고. 4인 플레이 최고나요. 나가 진영이면 잘해야 돼. 욕망 부르는 탱크, 스킬 잘 침착하게, 나무 팔기, 물대포, 정전기 앞에 녹슨유 창광곡갱이, 분열포탄 bulk up. 아, 이거 일단 욕망은 너무 좋아서 안 챙길 수가 없고요. 왜냐면은 전차 레벨만 골드를 획득하는 게 너무 좋아요. 체력 한번 올리고 나서 오른쪽 아무도 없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게 지금 보면은 조금 스킬이 좀 애매해요. 일단 물대포 하나 챙겨가지고 딜 해줄게. 0.15초. 그 다음 여기서 3개 중에 물대포 제일 나왔고, 여기서 일단은 최강용 곡괭이 고민을 해봐야 되는 타이밍이라 bulk up 일단 체력 올라가니까 일단 요거 하나 챙겨놓고, 잠깐만. 자, 기총소사 일단 간 다음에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뒷사에서 보물찾기? 혹시 모르니까 뒷사에서 보물 찾아볼게요. 네, 1분 뒤에 어떤 게 나올지 모르니까. 이게 지금 색적을 할까 고민 중입니다. 잠깐. 색적을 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보물찾기 메타인 거예요. 지금 보면 보물찾기 메타를 할 수 있는 상황인데 기다려보는 겁니다. 나무 팔기 하면서 갈 거야, 만약 간다고 하면. 근데 제 생각에는 지금 보물찾기 메타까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일단 지켜보는 거고, 스킬 일단 확인을 해보고, 재생성 생물, 인수공수 전염병, 역천의 폭구, 인명경시, 하이나. 오케이. 스킬 초반에 합동기 안 챙기면서 가야겠다. 갈 거면. 4인 플레이라서 제가 보물찾기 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웬만하면 라인 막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20초 이거 지난 다음에 바로 가볼까요? 어차피 스킬 지금 연하 안 연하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레벨 골드 획득 안 한다. 물대포 진짜 시원해 보이는데 데미지는 노딜이다 진짜. OP라서. <laughs> 공속도 빠르고 좋아 보이는데 구리네. 모나니. 자, 도라지 150골드 받고 판매했다. 번개탄 그냥 올리고 올리자 올리자. 예, 이거 그냥 금강 발견이라고 해가지고 2초 간격으로 10만원 소모해서 5금 체크하는 거 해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기총소사 정정형 둘 다 비슷하거든요. 기총소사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사거리가 좀 더 길어요. 0.25초로 CP에 요거 들어갈게요. 저축통장 개설해야겠다. 저축통장 개설. 요 저축통장 개설 요즘 너무 좋죠? 제 생각에 요즘에 저축통장 개설 때문에 좀 메타가 좀 바뀔 것 같아. 너무 좋아요. 왜냐면 이게 돈 저축한 다음에 한 방에 골드 2배로 불릴 수 있는 거라 이제 써보면은 되게 편하더라고요. 저 이거 차이가 좀 커가지고 요즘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200원 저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쳐주고. 요즘에 이거 잘 안 쓴다고요? 나 요즘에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왜냐면 초반에 돈 모으기가 어려운데 돈 불릴 수 있어가지고 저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나무 모으는 게 더 빠르잖아요. 초반에 스킬 좋은 거 가져가면은. 근데 이게 돈 모으는 게 초반에 빡빡한데 그걸 조금 상쇄해주는 느낌? 이게 초반에 나무가 더 빨리 모이거든요, 원래. 거의 보면은. 나무 훨씬 빨리 모이는데 약간 이제 그거를 이제 저축 통장 하나만 있으면은 약간 상쇄해줘가지고 빠르게 이제 초월기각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첫 초월기가 좀 빠르게 올라가는 느낌? 처음에만 쓰고 근데 나중에는 거의 안 쓰긴 해요. 왜냐면은 특히 센 걸로 가져가는 게 더 좋긴 하니까. 지금 700원 저축해놨어요. 금광발견 올리긴 올려야 돼. 금광발견 올려야겠다. 스컬실드, 하이에나, 타이타늄 장갑. 이거 지금 폐지 수집량이죠. 시체를 챙기면은 돈을 버는 겁니다. 제로투 6개 들고 해보라고요? 노딜이잖아요. 근데 제로투 6개면은. 그리고 내가 컨트롤 해야 되고. 일단은 600원. 다음에 600원이죠. 올리면은 부식독 생태뒤집게 괜찮다. 돈 생겼죠? 2000골드 인출 돼가지고 한번 보고. 이게 돈부터 버는 메타라고요? 제로투 6개가 나올 일도 거의 없고. <laughs> 저기요 선생님, 제로투 6개가 나올 확률도 너무 낮은데요? 이거 Money is Power 있어가지고 나무 그냥 바로 벌겠다. Money is Power면은 지금 나무 바로 생기는 거거든요? Money is Power 덕분에 지금 선택지가 좀 많아졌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시슴, 타이니베락, 미트릴 장갑에다가 물대포를 올려봐야겠다. 역전의 폭포. 역전의 폭포 바로 가고. 강령술 궁수? 나무가 많아서 사실 천천 해가지고 딱딱딱 올려서 합동기를 봐야 되나? 근데 지금 좀 돈 좀 부족한데 그러면? 합동기 그냥 이거 빨리 올린 다음에 그치 500원 해가지고 나무 500 받는 게 더 낫지 지금. 그렇지 그렇지. 카니발라이즈 올리고 나머지 분은 이렇게 어스케이크 얼음의 춤 얼춤? 아 어스케이크 가야겠다. 어스케이크 나무 해가지고 초월 올릴게요. 강령술이요? 강령술 뭔가 요즘에 안 땡겨요. 너무 강령술 많이 즐겨서 좋은 건 아는데 뭔가 땡기는 느낌이 아니야. 어스케이크 갑니다. 10초 간격으로 전차 위치 화살 소환합니다. 화살은 7초 동안 지속되면 0.2초 간격으로 단위에서 200 피해를 입힙니다. 어깨 좋냐고요? 뭐 그냥 뭐 합동기도 있어가지고 뭐 나쁘진 않다 정도. 엄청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역전폭포에다가 욕망, 일단 머니즈 파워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킵해놓고 나머지를 올리면서 가야 돼요. 제가 봤는데 그나마 시슴 올려서 돈 벌거나 아니면 박쥐폭풍에서 이제 체력 회복 해야겠다. 뭐 체력 회복 해주고 강철, 스톰, 오한마 건드릴 거 없고 지금 여기에서 공격력 올려주고 평타 공격력 올리면 좋으니까. 근데 우리 팀 원들 괜찮은 거 맞죠? 네. 저희 4인 플레이인데 한 명이라도 밥값을 못하면 게임 터집니다 이거. 히트 리커버리? <laughs> 아니 이거 같다고? 지원형 능력? 잘못 간 거겠지? <laughs> 저거 좀 애매하거든요. 얘들 뒤로 빠지면서 가리토스는 뒤로 빠지는 게 국룰. 뒤로 빠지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가리토스가. 방방 좀 태워주면서 별로 못하고 잡아주고. 오케이 갑니다. 2000 위로 보내고 번개탄, 타이니베러, 박쥐폭풍, 스톰 오한마. 오한마 일단 올려보고 폭풍의 지뢰. 지뢰 뽑기 있다. 지뢰 일단 가보죠. 지뢰 요즘 합동기 새로 나온 거 괜찮다고 해서 지뢰도 나중에 쓰면 나쁘진 않아. 지뢰도 그냥 150피해 이것도 나쁘진 않아서 좋죠. 쓸만해요. 체력 한번 더 올리고 지뢰 매설하는 겁니다. 3초 간격 매설. 얘는 지뢰는 하나밖에 못 매설하네, 얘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합동기 3중 지뢰 하면은 이제 지뢰 3개 매설하는 거고. 왜? 타이탄 잡아줘요. 오케이, 타이탄 도와달라는 콜. 타이탄 도와줍시다. 이거 제가 볼케이노가 이게 좋아요. 단일 대상한테 딜 많이 들어가는 거라 볼케이노가 터지면은 금방 잡을 겁니다. 평타 좀 쳐주고. 오케이. 올라오고 일단은 저거 잡아줘야 됩니다. 마무리 격 통통폭탄. 통통이랑 마무리 격 마격이다. 스킬이. 그럼 굳이 뭐 지금 이런 걸 올릴 필요가 있나? 시슴. 돈 벌어야겠다. 시슴. 내가 먹어야 되는데. 아, 씨. 내 돈. <laughs> 아니 저거를 네가 먹어? 건방지구나. 어스게이크 합동기 나오면 좋겠는데. 이러면은 슬슬 가면 선원장전 일단 써주고. 다음 이렇게 엘프 프리기. 요번에 좋아진 게 이 배 합동기가 좋아졌다고 했거든요.
얼라이언스 프리기탐 일단은 올려보자. 골든하인드. 뭐야? 골든하인드. 이제 배 뒤 바로 꽁무니 따라다니네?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구나. 아니 근데 좀 이상한데? <laughs> 어색한데? <laughs> 자유롭게 놀던 배가 이제는 자유롭게 놀지 않고 있어요. 열차라고? <laughs> 이거 배 하나 더 넣으면 그 뒤에 따라오나요 혹시? 열차 놀이 할 수 있다 진짜? 일단은 6문의 부부와 1문의 주포로 해가지고 장착한 전함을 소환합니다. 주포로는 거대 유닛만 공격합니다. 요거 있어요. 그 뒤는 아니고 그냥 바로 여기에 또 있어요. 옆에 있다고? 괜찮겠는데? 옆에면? 한번 그림 봐봐야겠다. 배는 합동기가 배 3개 모아야 될걸요? 골든하인드 오케이. 근데 배에 따라 또 다른 것 같아요. 배에 따라 또 다르다. 배 2개예요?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엘프 바라는 채 오크 언데드 얼라이언스 해가지고 그렇게 모을 수 있다. 마무리 통통폭탄에다가 일단은 역천의 폭포를 올려서 가야 돼. 이거 강령술은 내가 봤을 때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죽손 일단 올리고 1,000원짜리 일단 보고 가서 상황 봐봐야겠다. 이거 돌리면서 가야 돼 나는 거. 어차피 이거 머니즈 파워 있으니까 스킬 돌려가지고 배를 한번 찾아보자. 맞아요. 초월 먼저 올린 기준으로 가죠. 두 개만 모아도 합동기 일단 나온다? 오케이. 불사베기. 아니야, 잠깐, 너 뭐야? 깜짝이야. 1, 2단이 건방지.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볼케이노 있어서 잘 잡긴 잘 잡는다. 그쵸. 일단 여기서 폭풍령 지뢰를 한번 돌리고 이러면은 팀의 체력, 균형의 수호자, 균수, 최대 체력 올라가는 거 있으니까. 아니 잠깐 뭐죠?
쓰러졌습니다.
아니 스킬 설명 읽고 있는데 뭐 해 죽었어? 가주로, 아 가주로 해 죽었구나. 가주로 소환하는 것 때문에 빨리 죽어가는 거야. 부활하고 가면 돼요. 처음은 적어넣으시 좋나요? 어차피 뭐 다 올린다고 생각하면 고만고만하지 않나. 바라는 치녀 나왔다. 오크 프리기탐 나왔다. 그러면 이거는 오크 프리기탐 가자.
동맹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오크 프리기탐 가고. 배 뒤에 나오는데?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옆이 아니고? 근데 배 뒤에 나오는데 약간 뭔 느낌이 뭐냐면은 약간 이 배에 붙어있는 그 막 그 뒤에 붙어있는 그 뭐야 엔진, <laughs> 엔진 같은 느낌이랄까? 액세서리 같아. <laughs> 배가 액세서리 같아요 약간. 분위기 딱 올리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되네. 오, 배 이렇게 되네. 초록이 올리면은, 그렇지. 배 올라갔습니다. 일단 얼라이언스 포로 투척. 오크기함 하나 이상의 전함을 끌고 있습니다. 역류 중인 모든 얼라이언스 포로를 투척합니다. 합동기 나왔죠. 초록이 매드맥스 올라갔고, 오크 전함 소환하는 거. 좋았습니다. 이 정도면 너무 좋지. 불사매기, 나머지 부분 능력하기, 불사배기 일단은, 아니, 돌려야지. 돌리고, 한번 돌리고, 고스트키? 키 한번 오고, 초자에는 얼음의 춤, 얼춤이라, 여기서 일단 머니즈 파워를 간 다음에, 여기를 올려, 나무를 벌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올리고, 올리면서 금강석, 갸라도스 바람난 치녀 나왔네. 바치. 바람난 치녀? 합동기 올리면은, 지금 보면, 초액이 방화강 해가지고 나왔죠. 합동기 초액이 적어놓 나왔습니다. 배 3개예요 지금. 와, 미쳤다. <gasps> 개멋있어. 뭔가 이 함대를 이끄는 것 같아 지금 이 탱크가. 그렇지 않습니까? 함대를 이끄는 것 같아 탱크가. 초액이 방화강 했기 때문에 너무 좋고요 지금. <laughs> 3천에다가 오호, 고스키를 나중에 바꾸면 될 것 같아. 욕망 이제 버려야겠다. 나무 이제 돈은 충분해요. 그쵸? 돈은 충분해요. 강령술 마법사? 아, 강령술 의미 없지. 그냥 저거 보는 거 자체가 너무 애매하니까 버려. 무작위 최상급, 무작위로 가자. 오늘 그냥 알 수 없는 길을 금고전 날벼락전 좌우토반. 여기서는 한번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고. 아! 이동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불단 통통포 하나 간 다음에 오크프리기탐. 오크프리기탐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런 오크프리기탐을 챙길 일 없죠. 핵류합전차, 녹색용 사역수. 일단 만약에 얼불 나오면은 얼불은 노려볼게요. 근데 그거 아니면은 그냥 일단 가는 게 맞고, 지식책 이동도 올라가고 공격이 올라가게 해주고, 해적 프리기탐. 해적까지 나왔으면은 배는 다 나온 것 같은데? F 바람난 치녀도 있네 여기에 지금 보면은. 이런 배 그럼 둘 중 하나만 찾으면 여기선 이거 안 올리고 있다가 배 찾으면 되겠는데요? 그쵸? 돌려보자. 아, 바람난 치녀 이미 했네요? 아, F 프리기탐이랑 그거랑 다른 건가? 오케이, 알겠습니다. 고스트키 바꿔봅시다. 다른 약? 무작위 최상급, 감염자 사는 장갑, 유리전차, 금고전차 한 번 더 돌리고, 죽음의 소나기 딜 스킬이니까 F 프리기탐 나왔다. 다 나왔다. 지금 이러면은 배가 다 나오는 거예요. 지금 합동기 다 올라가가지고 가봅시다. 일단은 배는 해적 프리기탐, 엘프 프리기탐까지 배 5개 모았어요. 일단 이렇게 되면, 야, 여기 봐봐! 내가 함대를 이끈다 지금. <laughs> 야, 개멋있어! 와, 이 경험치 이거 못 없애나? 아, 이거 경험치 때문에 지금. <laughs> 경험치, 완렙 돼가지고 이제 안 보인다. 오케이. 좋아요. 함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아, 이게 <laughs> 함대라는 게 너무 웃긴다 이게. <laughs> 야야, 여기 내가 막아야겠는데? 거기 내가 막음, 제가 막음. 제가 감. 파랑형 위좀, 파랑형 위좀, 위좀 받으라고. 위로 가? 내가 가? 아니 건물 다 뿌개놓고 이 형. 확실한 거지? 믿어도 되는 거지? 믿어도 되는 거지? 믿어도 되는 거지 정말? 이 형 못 믿겠어서 그래. 건물 다 나갔잖아 여기 지금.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믿어도 되는 거가 아니네. 이거 믿으면 안 되는 거였네 이 형. 씨. <laughs> 채치다 지네. 형 믿으면 안 되는 거였네 그냥. 그러면은 채치다 죽을 정도면 위에 봐줘, 위에 봐줘, 위에 봐줘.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해적 프리기탄 올립니다. 자, 해적 프리기탄 올라갔고 플라잉 더치맨 올라갔어요. 공포의 유령선장 올라가는 거예요. 자, 형이 위가 보니까 형이 위가. 형이 지금 능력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이걸 굳이 한다 그래 지금. 위신도 할 줄 모르는? <laughs> 아니 여기서 인신공격 같은 걸 한다고? 와, 나는 뭐 내가 그렇게 뭐 말했나? 근데 이 형도 위신 없는데? 와, 모르겠다 나는. 일단 여기다가 속도 올릴게, 속도.
완료.
영 빠졌어. 오케이, 내가 지키면 돼. 이거 제가 지키는 게 제일 좋아 보이는 게 제가 제일 센 것 같거든요. 이게 좀 근데 과신일 수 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저는 안 뚫려요. 지금 보면은. 그쵸? 라인이 형성이 되면서 보스가 와도 지금 어느 정도 녹인단 말이에요. 그쵸? 보스도 녹이는 느낌이라서 제가 굳이 빠지는 것보단 제가 가운데를 사수해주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가운데 이렇게 사수해줄게요. 일단 여기서 방어력 하나 올리고 F 프리키탄 올리면 이제 다른 사람들 나무 지원해주면 될 것 같고요.
연구 완료.
마지막 하나예요 이거. F 프리키탄 올라가면 끝납니다. F 프리키탄 올라갑니다. 와, 이거다. 함대. 이게 함대입니다. 이게 바로 함대다. 뭐야, 근데 없어졌어. 합동 초월기 공포의 유령선장 하나밖에 없는데? 이게 최종 합동인가요? 배 5개 모으면 생기는? 왜 기존에 있던 합동기는 다 사라졌죠? 하이캄프 전함. 기존 합동기 사라지고 이거 하나로 모이나봐. 공포의 유령선장 이걸로. 근데 공포 유령선장 올라가면 이게 좋은 거 맞아? 하나만 있어도 엄청 센 거 맞나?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거를.
공격받고 있습니다.
17분에다가 우선은 잡고 도망가는 게 맞고.
아, 센 거 같긴 해요. 근데 <laughs> 보스를 못 잡지 않으니까 더 세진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센 거 같긴 해요. 일단 세.
마을이 공격받고
근데 이거 하나면은 이렇게 안 셀 거거든요. 하나면 이렇게 안 셀 거라서 아마 이게 지금 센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나로 합쳐지면서 세지는 것 같아.
동맹
그냥 방어를 올리고 일단은 라인 잘 사수하고요. 쓰라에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쳐주면은 그냥 녹을 거예요. 그쵸? 일단은 내구도 한번 올리고 나 방어력도 체력 같은 거 다 올려주면서 기다리고 지원 좀 해줘야 돼. 제가 잘 컸잖아요. 잘 컸기 때문에 지원 좀 해줄게요. 지원 좀. 아, 근데 마나번이 너무 아파요. 1, 2단. 이거는 근데 여기서 지키다 보면 죽긴 죽겠다. 아까 파랑형이 약해서 죽은 게 아니고 진짜 채팅치다 죽은 걸 수도 있겠는데? 약한 거 맞고요. 저거는. 예. 스킬 세팅 지금도 아직 초월기 안 올라갔어요. 약한 게 맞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스킬이 약한 게 맞았고 체력 한번 회복하고 싶은데 이거 지금 드래곤 로드 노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드래곤이 별로 없어요 보면은. 그래가지고 빨강형이 나랑 똑같은 배 메타다.
동맹 마을이 공격받고
자, 일단은 잡아주고. 나 수리 좀 한번 하고 싶은데? 나랑 똑같은 배 메타까지는 아니고 약간 섞이셨네요 저 형은. 이 형 누구 빨강형이랑 나무를 하나씩 일단은 지원해주고. 자원 필요하신 분 일단은 물어봐서 자원 좀 지원 좀 해줍시다. 나무 오케이. 나무 둘 다 이렇게인가? 보라님은 금? 나무? 뭐 필요한지 물어보고. 나 체력 올라갔어. 수리 좀 받았나 본데. 수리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체력 풀피 차오면 좋을 것 같거든요. 굼? 굼. <laughs> 오케이, 여기다가 체력, 골드 일단 올려주고. 체력 차면은 다시 나와 지킵니다. 그렇지. 와, 근데 멋있다, 이게. 보세요. 뭔가 함대를 이끄는 느낌. 아, 이게 원래 배 초월기들이 별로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게 함대처럼 이렇게 뒤에서 하기찐 느낌 나니까 뭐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런 말하면 좀 그렇긴 한데 내가 뭔가 약간 <laughs> 네, 함대 딱 지키는 이 나가 진영에 딱 나가 진영을 내가 딱 지키는 수호자 같은 느낌이구만. 잘 잡아줍니다. 가즈로 좀 도망가면서 때려줘. 건방진 가즈로. 가즈로 이게 좀 빡빡해요 보면. 그쵸? 마지막 스킬 하나를 좀 보스를 잘 잡는 걸로 가면 좋을 것 같은데? 보면은 라인들 자체는 되게 좋은데 보스 잡는 게 조금 부족하지 않나 싶어요. 아, 여기 빡빡해. 야, 이게 합동기, 배 합동기 이렇게 봐도 이거 이렇게 힘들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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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지원해주고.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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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맞아요. 볼케이노 제신이 보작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보스 잘 잡는 스킬로. 뭐 보스 잘 잡는 스킬은 뭐 제 생각에는 평타 데미지가 좋거나 아니면은 그냥 보스 잘 잡는 스킬들이 있거든요. 데미지 한 방 한 방에 좋아서 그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가지로 소환하는 거 조심하고. 소환 애들은 너무 잘 잡긴 너무 잘 잡아요. 소환 애들은 너무 잘 잡고, 여기는 이제 파랑형이 잘 막아주네요. 파랑형 엄청 세졌어 지금. Gate of Babylon, 폭풍우 말리고스 해가지고 트랭컬리, 개오바 열어가지고 많이 세졌네요. 보라형은 알렉스트라자, 중요추천, 소머스 파이어. 오케이. 빨강형은 지금 하이캄프 칼로아, 프라임아우리안, 매드맥스. 만화가 이 형이 필요한가? 돌리는 건가? 스킬 찾는 중인 거 같죠? 여기서 지금 보라형이랑 이 형이 나무가 제일 필요한 것 같거든요. 파랑형은 거의 다 찾아가지고, 이거 사디스는 그냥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요렇게 갑시다. 사디스는 그냥 작업용이라서 저 형은 아마 올릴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평타 공격력 올리고 있는 거라. 핑 한번 찍어줘야겠는데? 나 이거 못 막아. 일단은 제가 탱을 하는 게 너무 빡빡해서 핑 한번 찍어줄게요. 그러니까 몬스터가 몰려오는 걸 혼자 막기 너무 빡빡하네요. 보니까 가운데 두 명 이렇게 퍼져가지고 두 명, 끝에 한 명씩 한 명씩 라인 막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혼자 막는 거는 좀 무리고 양쪽으로 퍼져가지고. 뭐야 이거 스킬 못 버려? 뭐 어떤 스킬을 못 버린다는 거야. 일단 방어력 더 올리고 구조 방어력 다 올라갔네요. 쓰랄 조심해야 된다. 이거 쓰랄 맞으면 나 죽는다. 아, 데미지 좋아. 보여줘, 보여줘. 쓰랄 잡아줘. 에헤, 보라형, 보라형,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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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같이 옆에 붙어있어줘. 보라형 제발 이상한 거 하지 말고. 힘들어 죽겠어. 이 형 지금 나무 지금 쓸 생각 없나봐. 나 이거 수리 한번 해야 되는데. 아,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클리어 했네요. 좋아요. 승리! 아, 유령선장 수입 누적할게 5,800원. 아, 이게 조금 애매한데. 근데 유령선장 좋은 거 같으면서도 뭔가 애매한데? 몇 인분이야? 2.98, 2.98, 37% 끼우면 진짜 많이 했다. 그쵸? 37% 끼우면은 되게 많이 했고 거의 3분의 1을 제가 잡은 거니까. 멋있네 이거. 와, 이게 너무 멋있어서 좋아요. 다른 거보다. 이게 뭔가 진짜 함대를 이끄는 느낌.